네, 이군단이 주둔하고 있는 이곳이요. 한국전쟁 당시 최고의 격전지였습니다. 북한의 기습 남침을 민간군이 하나가 돼서 필사적으로 저지시킨 역사적인 곳인데요. 바로 그 전투가 춘천지구 전투입니다. 한국전쟁 3대 대첩으로. 네.
춘천 MBC 라디오
이군단 쌍용 페스티벌 기념 특집 공개방송!
공개방송! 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일병 강대성 쌍용 페스티벌 공개방송 MC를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다원입니다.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아, 안녕하세요. 대성씨, 너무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뵙네요.
이제!
아! <laughs> 아니, 요 분위기 그대로.
예, 예, 알겠습니다.
이따가 더 환호성 많이 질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